24기 옥순 씨가 24기 때 그 영광을 잊지 못해가지고 계속 그거를 이제 갖고 제일 많이 남자들 23기 옥순이가 지금 인기가 제일 많잖아요. 거기에 자극받아가지고 23기 옥순이 이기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멘탈이 좀 나가 있는 것 같아요. 남자들도 24기 옥순 불편해요. 오늘 미스터 윤이랑 그리고 미스터 김이랑 다 같이 남자들 있는 방에 가가지고 이제 열심히 flirting 하려고 갔는데 미스터 김이 24기 옥순 데리고 나가니까 미스터 윤이 좋아하더라고. 그 장면 보고 아, 지금 24기 옥순의 위치가 저렇게 됐구나. 24기 옥순 씨가 24기 때는 거의 역대급 여출이었다 막 이런 게 있었는데 남자 출연자들이 24기 옥순은 막 뭔가 거르는 분위기여가지고 좀 그랬어. 미스터 윤이 24기 옥순 데리고 나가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미스터 김이 24기 옥순 데리고 나가니까. 24기 옥순 씨가 그리고 나봉봉 오늘 미소 나가 직접적으로 고백까지 했잖아요. 너 좋아한다고. 거기에 대해서 그냥 시큰둥하게 반응 잘 안 해준 다음에 바로 그 고백 받자마자 남자들 방에 가가지고 막 얘기하고 그런 것도 그렇고, 아, 참 24기 옥순님이 지금 너무 진정성이 없는 모습 꾸준히 보여주니까 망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망가지는 데다가 24기 옥순 씨가 이제 입고 있는 옷마저 후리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좀 안쓰러워 보이는 게 좀 있는 거지. 너무 후리해. 오늘 미스터 권하고 데이트할 때도 전혀 존중받지 못했잖아요. 미스터 권은 엄청 진정성 의심하고 23기 옥순 선택할 거라면서 후회하고 24기 옥순은 내가 생각한 대로 flirting이 안 먹히니까 민망해하고 안타까웠어요. 옥순이는 내기하러 나온 것 같아요. 확실히 내기하러 나온 게 있는 게 오늘 제작진하고 인터뷰할 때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영표 받기 싫어가지고 흑화해가지고 지금 남자들 다 꼬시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다고. 나봉봉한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나봉봉이 날 좋아하니까 나봉봉 일단 두고 다른 남출들 또 이제 꼬시려고 다닌다. 그게 이제 출연자들이 식상하고 질리지. 그리고 24기 옥순씨가 너무 말을 막 던져요. 운전할 줄 알아요? 막 이런 말 있잖아요. 미스터 권이 차가 있는데 운전할 줄 아냐고 물어봐. 이 질문이 이게 뭐야? 질문들이 차 있어요? 운전할 줄 알아요? 저번 주에 미스터 제갈한테는 돈 많아요? 바닥을 계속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저번 주가 바닥이었다고 생각했었어요. 미스터 제갈하고 얘기할 때 돈 많아요? 이 말 한마디가 아, 저 바닥이다 이 생각했는데 오늘 미스터 권하고 데이트할 때 차 있어요? 운전할 줄 알아요? 지하가 또 있었네. 나는 저번 주가 바닥인 줄 알았어. 저번 주가 이제 돈 많아요? 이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지하가 있었습니다. 24기 옥순 씨가 나봉봉에 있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그냥 해도 되는데 너무 뭔가를 그냥 뭐 만들고 싶어가지고 막 던지니까 그렇죠. 안 그래도 미스터 권은 그 데이트 나가기 직전에 23기 옥순 씨가 불러내가지고 심란하단 말이죠. 근데 계속 진정성 없는 그런 flirting을 하니까 미스터 권은 계속 현타만 오고 24기 옥순은 왜 안 먹히지? 이러면 남자들이 좋아하는데 하면서 어리둥절해하고 그런 불편한 데이트였어요, 여러분들. 24기 옥순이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욕을 먹는데 지인 등판 안 하는 거 보면은 어떤 삶을 살았던 건지 누가 하나만 나타나줘라 하시는데 나름 잘 산 거 아닐까? 이렇게 계속 어그로를 끌고 감정짓을 하고 하는데 뭔가 논란 같은 거 없잖아요. 방송 외적으로 그런 이슈나 논란 같은 거 없잖아. 나름 잘 산 거 아닐까요? 인간관계는 나름 잘 산 거야, 이 정도면. 어쨌든 사람대로 엮이면은 나를 뭐 좋게 보든 나쁘게 보든 그런 평가를 받기 마련이잖아요. 그래도 24기 옥순 씨가 적은 안 만들었다는 거지 뭐. 아무튼 오늘 미스터 권하고 24기 옥순하고 데이트할 때 보면 24기 옥순 씨가 진정성이 없는 모습도 모습이었지만은 미스터 권도 오늘 그렇게 막 심란해하면서 데이트 제대로 못 즐길 거였다면은 23기 옥순한테 쓰는 게 맞았다.
Mr.권이 24기 옥순을 쏘아대가지고 속 시원해 보이는 모습도 있었지만은 슈퍼데이트권이 제작진이 다 비용을 내주는 데이트잖아요. 근데 그 데이트권을 너무 그냥 허망하게 둘이 서로 집중도 못하고 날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쉬웠어요, 그런 게. 오늘 그리고 24기 옥순 씨가 뜬금없이 미스터 김한테 다음날 최종 선택에도 불구하고 남자들이 선택하게 되면은 나 선택해달라고 하면서 미스터 김한테 이렇게 추파를 던졌잖아요. 미스터 김은 거기에 넘어갔고 그 장면도 넘어가는 미스터 김이나 그걸 추파를 던지는 24기 옥순이나 뭔가 보는데 이제 흥미진진하지가 않고 아, 또 저러네, 아 해도 해도 너무하네, 이런 생각만 들었어요. 미스터 김도 23기 순자한테 차이고 나서 아 그러면 나 24기 옥순이라도 뭔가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24기 옥순 고르나봐. 지금 여러분들 이제 구걸이라고 표현하시는데 맞습니다. 저번 주에는 슈퍼데이트권을 미스터 권한테 구걸했었고 오늘은 또 이제 짜장면 먹기 싫어가지고 미스터 김한테 또 데이트권 남자들이 선택하는 거면은 나한테 써달라고 구걸하고 너무 좀 그래. 이제는 짠한 느낌이 있어요. 지복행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괜히 솔로민박 나와가지고 몰표녀 이미지가 다 박살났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제작진이 24기 옥순을 계속 이렇게 내보낸 이유가, 출연시킨 이유가 24기 옥순 이미지 박살내려고 한 거 아닐까요? 진정성이 없는 여자 출연자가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방송에 나오면은 이런 꼴을 당한다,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제작진이 계속 24기 옥순을 섭외하고 출연시킨 게 아닐까. 진정성이 없는 대표적인 출연자니까 24기 옥순 씨가. 왜 미스터 나는 거절할까요? 거절이라기보다도 미스터 나가 나를 좋아하나 보다 하고 냅두는 게 슈퍼데이트권 미션 할 때 고무다라이 던지는 거 있잖아요. 거기서 너무 실망해가지고 24기 옥순이가 시큰둥해진 것 같아요. 미스터 나가 마치 엄청나게 잘 던진 것처럼 폼이라 폼은 다 잡았는데 여자 출연자들보다 더 못 던졌나 그랬잖아요. 애구구 하면서. 그때 완전 아 진짜 나 쟤는 안 되겠다 그런 것 같아. 고무다라이 던지는 거 너무 못해가지고. 제일 게임도 잘하고 매력 있고 인기 있는 남자 출연자가 나를 좋아해줘야 되는데 미스터 나는 지금 여자 출연자들 사이에서 인기도 없을 뿐더러 게임도 못해. 그러니까 미스터 나가 나를 좋아해줘도 고맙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슈퍼데이트권도 못 따고. 그래서 마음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 그런 것 때문에. 미스터 김도 인기 없다고요? 미스터 나보다 미스터 김이 더 내 말 잘 들어줄 것 같으니까. 미스터 나는 한번 24기 옥순 선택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짜장면 먹게 만들었어. 미스터 나가 24기 옥순 선택 안 하고 23기 옥순 선택하는 바람에 약간 삐진 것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. 그리고 24기 옥순 씨가 미스터 나가 선택 안 해준 바람에 짜장면 먹고 나서 집 잤잖아요. 그 감정이 아직 남아있나? 그랬을 수도 있어요. 삐져가지고. 내가 24기 옥순인데 미스터 나 네가 나를 선택 안 해가지고 내가 짜장면 먹었잖아. 계열받네 해가지고 아직 삐져서 그런 걸 수도 있지. 그래서 한번 미스터 나가 나를 선택 안 한 게 있기 때문에 미스터 나를 완전히 믿지 못해가지고 또 다른 보험을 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한번 미스터 나가 나를 한번 통수 쳤기 때문에 완전 신뢰하지 못하는 거야. 미스터 나만 믿기에는 미스터 나가 또 23기 옥순 선택하면은 나만 세대니까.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보험 미스터 김을 멀티를 이제 판 느낌? 그런 느낌입니다. 미스터 김을 선택할까요? 글쎄요. 도리상 선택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24기 옥순은 선택 안 할 것 같아. 통수 칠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오늘 그렇게 미스터 김한테 데이트권 써달라고 했으면은 다음 주에 여자들이 선택하는 거에서는 미스터 김이 써준다고 했으니까 나도 이제 미스터김 써줘야 되잖아. 근데 24기 옥순은 통수 칠 것 같아. 미스터김 선택 안 할 것 같아. 그리고 여러분, 24기 옥순은 양치기 소녀 이미지예요. 무슨 말을 해도 진정성이 없고 거짓말하는 것 같이 느껴져가지고 신뢰가 안 가. 양치기 소녀 이미지, 양치기 소녀 이미지. 건우님께서 여러모로 다음 주 여자 선택이라 통쾌하다고 하시는데, 이거 채팅 보니까 제작진이 일부러 24기 옥순 이미지 박살내려고 진정성이 없는 24기 옥순의 그런 거를 좀 망가뜨리려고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24기 옥순도 이제 방송 짬이 되니까 이번에는 남자들 선택이겠거니 했는데 제작진이 이제 좀 틀지 않았을까요? 피디님, 24기 옥순이가 미스터 김한테 데이트권 써달라고 이렇게 하는데요, 어떻게 할까요? 그러니까 남피디님이 24기 옥순이가 하나 하려고 하는 거 반대로 해. 여자들이 선택하는 걸로 가자. 이렇게 해가지고 24기 옥순 매긴 거 아닐까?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작진들이 다 체크하거든요. 그래서 남자가 선택할지 여자가 선택할지 그런 거 다 이제 제작진이 정하는데, 24기 옥순이가 다음에 선택하는 게 남자들이 선택하는 건 줄 알고 미스터 김한테 마음에도 없는 진정성이 없는 또 이제 flirting하면서 써달라고 요청하니까 남피디님이 그거 이제 실시간으로 듣고 다음 주는 여자들 선택으로 가자 해서 이제 24기 옥순 매긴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제작진이 상황 보면서 실시간으로 정한대요. 그러니까요, 스위티님. 그러니까 24기 옥순이가 좀 그렇게 자기 짜장면 먹고 싶지 않아가지고 영표 받기 싫어서 이렇게 수작질 하니까, 그러니까 제작진 일부러 거꾸로 이렇게 한 거라는 생각을 해요. 24기 옥순이 누구 할 거 같냐고요? 미스터 제갈. 미스터 제갈 하지 않겠습니까? 제갈이나 한? 왜냐면은 제갈님이 옥순씨가 돈이 많아요? 이렇게 했을 때 돈 많다고 했었거든요. 옥순님은 돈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갈님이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제갈 선택하지 않을까? 오빠 돈 많아요? 나 돈 많아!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돈 많다고 한 것 때문에 <laughs> 선택하지 않을까? 그리고 유일하게 먼저 데이트권을 써주겠다고 한 사람이 제갈이었어요. 생각을 해보면 데이트권이 있을 때 그 데이트권을 자발적으로 나한테 써준다고 한 사람이 제갈이었기 때문에 아마 24기 옥순 제가 선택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는 24기 옥순은 제가 선택할 것 같아요. 왠지.